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아, 왜 매칭이 안 잡히지? 아니, 아까까지 잘 잡혔는데 꼭 방송만 키면은 안 잡히더라. 또 이 얘기하니까 잡히는 거 봐. 아, 잠깐만, 핑 왜 이래? 아, 나 너무 못하는데? 너무 못하고 있는데 부끄럽네요. 밥이요? 몰라요. 근데 짜장면 시켜놨는데 짜장면 절반만 먹을까 생각 중. 지금 제 얼굴을 봐요. 살이 찐 게 티가 너무 나가지고 빼야 됩니다. 아, 마음에 안 들어. 캠 끄면 안 돼요, 저? 아, 근데 요즘에 너무 못생겼어요, 저. 원래 못생긴 건 맞지만. 어, 근데 오늘 얼굴 폼이 좀 나쁘지 않네. 어, 너 오늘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? 미쳤네. 아, 이게 왜? 이게 왜 떨어져? 작년에 살 좀 조금 빠졌을 때 좀 생겼다고 나도 생각은 했어. 그냥 지금은 이십이 다시 일대로 돌아왔어요. 아, 그리고 요즘에 머리가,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머리가 내 맘대로 안 돼. 아, 저 트리트먼트랑 다 해요, 근데. 아, 짜장면 먹을까? 어떡할까요, 여러분? 짜장면 하나만 시켜놓긴 했는데. 네, 먹지 말라고는 안, 하, 안 하시는 거예요, 여러분? 제 건강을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저를 잘 파악하셨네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저희 광동프릭스 전시회라 해야 되나? 있는 거? 오, 다 아시는구나. 그래서 한번 갔다 오려고요. 내 얼굴 보러. 아, 스탑이 왜 안 먹지? 아, 답답해. 어, 일 등이냐? 아, 나이스. <coughs> 거기 얼굴도 있는 것 같던데? 아무튼 카트팀 있는 것 같던데. 짜장면이요? 어, 맞네? 아, 기다려봐요. 이거 한 판만 하고. 아, 근데 괜찮아요. 아, 근데 제가 뿌른 거 좋아하거든요. 독특한 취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. 잠시만요. 도현아, 잘 있어라. 조금만 먹겠습니다. 살 빼야 되니까.
때깔 봐. 아, 먹어볼까? 대충 썩고 그냥 먹을게요. 음. 아, 대박 맛있네. 음. 나 짜장면 되게 오랜만에 먹어. 여기 안에 들어가는 고기가 맛있네. 아, 젓가락도 잘못, 잘못 뜯어가지고. 진짜 맛있을 때는 더럽게 맛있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더럽게 맛있네요, 진짜. 이거 마지막 입. 이거 마지막! 이거 마지막 먹으면 절반인데, 이거. 끝. 절반 남겼습니다. 아, 잠시만요. 고기는 다 빼먹어야지. 고기는 아까우니까. 그 다음에 양파도 먹어야 되고요, 여러분. 여기도 고기 하나 있네. 아, 근데 이게 고기가 남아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면을 다 먹을 수밖에 없겠다, 이거. 같이 먹어야 맛있으니까. 뭐야, 십 분도 안 돼서 다 먹었네요. 아, 여기 밥까지 말아 먹으면 진짜 완벽한데 거기까지는 안 갈게요. 아, 잘 먹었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보여가지고. 왜 보내세요, 저? 왜 저 보내십니까? 저번에는 가지 말라고 그렇게 했으면서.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면 갈 거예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하품 한 번 더 하고 갈게요. <laughs> 아, 예. 하품으로 인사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저 가볼게요, 여러분.